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드론으로 천천히 서클 촬영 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토지를 매수하려던 분께 위성사진과 지번을 알려주고 매수인인 직접 현장을 답사 하던 중 매수인이 혼자 잘못 가서 본 토지 아래 진입도로가 포크레인으로 도로가 파여 진입할 수 없다고 하여 매매가 보류되었으나 제가 어제 직접 현장을 방문한 결과 매수인이 다른 토지를 보고 이야기하여 잘못된 점을 수정합니다. 많은 분들이 현장 답사를 원했으나 전에 매수인 말만 믿고 도로가 전부 철거가 되어 진입할 수 없다고 하여 다른 분들의 제가 직접 가보지 않고 말한 점 죄송하게 되었습니다. 진입도로는 개인도로가 아닌 지자체에서 몇 년 전에 공사하여 개설한 도로입니다. 본토지는 국유림 사만 팔천 평과 접하고 해발 오백 고지향은 남서향으로 남향에 가까운 토지로 햇볕이 잘 드는 토지입니다. 앞으로는 확 트인 전망으로 올해는 농사를 경작하지 않아 잡초가 무성하지만 이십일 년도에 블로그 올렸던 사진은 고랭지 무를 재배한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본토지는 산골마을 아늑한 곳에 계획관리전 일만 칠백팔십삼 평방미터 삼천이백육십이 평으로 공시지가 보다 저렴한 토지입니다. 주변으로 농가가 드문드문 약 다섯 채 정도 자리한 산골마을 오지에 자리한 토지입니다. 본 토지에 농로 포장도로가 접하고 전기도 인입이 가능합니다. 본 토지의 모습을 드론으로 촬영하면서 설명드리고 뒤에는 파노라마 영상과 현장 답사 영상으로 해발 오백 고지향은 남서향 확 트인 전망으로 국유림과 접한 공시지가 보다 저렴한 토지 주변 모습을 한눈에 펼쳐보는 파노라마 영상. 본토지로 들어오는 진입로 모습을 살펴보고 앞으로 확 트인 전망으로 주변 모습을 둘러보고 천천히 밭으로 들어가 촬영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토지는 현재는 농사를 경작하지 않아 잡초가 무성하나 전에는 고랭지 채소, 무 농사를 경작하였던 토지입니다. 옆으로 위로는 국유림과 접하고 아래로는 확 트인 전망을 보이고 있는 토지로 여기는 아주 산골마을 오지의 마을로 전체 마을 농가가 약 다섯 채 정도 거주하는 오지의 마을입니다.
남면 면소재지에서 약 십 분, 정선읍내에서 약 이십오 분 거리, 주변으로는 민둥산 올라가는 고명계곡이 바로 옆으로 자리합니다. 천천히 정선 토지를 둘러보고 있는 중으로 토지의 경사도는 있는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공시지가 보다 저렴하여 본 토지의 엄나무 등등 산채나물 재배해도 좋을 듯 하고 밭 중간 정도에서 이렇게 둘러보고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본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국유림 사만 팔천여 평과 접하고 있고 향은 남서향 남향에 가까운 토지로 공시지가 보다 저렴한 매매 금액은 팔천만 원. 상담 문의는 공삼삼 오육삼 사팔일오 전화 주시면 직접 현장 답사 가능하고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보실 때 제목 아래 자그마한 글씨로 더보기 클릭하고 블로그에 들어오시면 많은 사진과 자세한 설명 드리고 있어요.